자기야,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PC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 누적 진행 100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 피파대낙닷컴. 구글에 피파 대낙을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원창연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모먼트 공격수 티어리스트 총정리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적인 기준이니 그냥 참고 정도 부탁드리고요. 예전에 제가 모먼트 공격수 티어 리스트를 했을 거야. 근데 그때와는 확 달라졌습니다. 아무래도 메타가 많이 바뀌기도 하고 또 메타가 바뀌다 보니까 플레이도 또 많이 달라지잖아요. 또 추가된 개인기도 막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달라졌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금 기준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수들이 보니까 워낙 많더라고. 한 37명 정도 돼요. 워낙 모먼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소 이제 설명도 좀 하고 하면은 이제 영상 길이가 좀 길어질 수 있다라는 거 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3tier 첫 번째 선수 루이스 에르난데스 선수입니다. 뭐 이 선수 뭐 설명이 필요 없죠. 3tier. 그 다음 이제 트레제게. 트레제게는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2.5tier로 가야 될까 3tier로 가야 될까 고민을 했었는데 제 기준에서는 이제 3tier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클로제입니다. 사실 클로제는 생각보다 체감도 좋고 그리고 요즘 메타에 또 헤더가 중요하잖아. 헤더도 좋아. 근데 문제는 중거리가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이해가 되는데 중거리가 너무 안 좋아. 그렇다고 해서 또 양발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3tier에 넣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시어러입니다. 아, 근데 시어러도 뭐 나름 괜찮긴 한데 또 잉글랜드 국대다 보니까 잉글랜드 톱이 또 귀하잖아요. 근데 시어러가 이제 어찌됐든 뭐 짝발이기도 하고 또 이제 슛은 진짜 좋은데 좀 느리기도 하죠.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3tier에 박아줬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솔샤르입니다. <laughs> 솔샤르 3tier. 그 다음 반니스텔로이도 3tier. 아, 근데 반니 양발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감이 있고요. 그 다음 라울 3tier고, 그 다음 미카엘 라우드루프, 이렇게 해서 좀 정리해 드릴게요. 미카엘 라우드루프, 그 다음 슈케르, 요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카엘하고 슈케르는 그래도 3tier 측에서는 저는 꽤 괜찮게 썼던 선수들이긴 하지만 뭔가 2.5tier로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글씨 잘 보이시죠? 네. 자, 그 다음 이제 2.5tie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5tier 첫 번째 선수 라르손입니다. 근데 라르손은 생각보다 되게 좋게 썼던 것 같아. 나 옛날에 엄라르손도 되게 극찬을 했었었는데 이것도 되게 좋더라. 스피드도 좋고 양발에다가 예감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투톱 원톱 가능하고 침투도 좋고 체감 좋고 그리고 심지어 헤더도 좋더라. 그래서 나는 라르손은 생각보다 조금 높게 쳐요. 그래서 2.5 tier에 막아줬고요. 그 다음 또 이제 맘들이 또 달려올 것 같은데 이제 크레스포 그래도 2.5 tier에 넣어줬습니다. 사실 크레스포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좀 더 높은 tier가 되길 바랬습니다만, 그래도 양심이 허락하진 않았습니다. 2.5 tier. 그 다음 이제 리네컨. 리네컨도 라르손과 마찬가지로 가성비적으로 되게 괜찮은 선수예요. 체감도 좋고 양발이다 보니까 잉글랜드 또 공격수 가능하고, 그 다음 오원입니다. 오원은 짝발이긴 한데 짝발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 단계 위에를 준 거는 일단 진짜 빨라. 스피드가 너무 좋기도 하고 체감도 좋고 생각보다 헤더 뭐 전체적으로 다 좋더라고. 근데 짝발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2.5 tier 줄 수 있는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부트라게뇨입니다. 부트라게뇨가 근데 이 tier까지 가기는 조금 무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뭐 체감 좋고 뭐 슛도 많이 좀 좋아지고 뭐 양발이기도 하고 하지만 어찌됐든 몸이 조금 약하기도 하니까, 예, 뭔가 높은 tier를 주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았나. 예, 그래서 부트라게뇨 2.5 tier. 그 다음 이제 이언 라이트 2.5 tier에 박아줬고요. 그 다음 반페르시입니다. 반페르시도 2.5 tier. 뭐 전체적으로 헤더가 중요한 meta다 보니까 반페르시 헤더도 괜찮고, 예, 그래서 2.5 tier에 넣어봤고요. 그 다음 이제 게르트 밀러입니다. 아, 근데 게르트 밀러는 좀 많이 아쉬워. 그러니까 사실 게르트 밀러가 스탯은 정말 좋아요. 양발에다가 건장에다가 나름 스피드에 골 결정력 슛파워가 좋은데 가장 문제는 중거리야. 중거리가 너무 낮아. 120밖에 안 나와. 네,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중거리만 높았으면 더 높은 tier에 갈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중거리가 낮다 보니 좀 높은 tier로 가기는 좀 애매했고요. 그 다음 이제 클라위 베르트입니다. 크레스포도 그렇고 클라이베르트도 그렇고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선수들인데 요번에 모먼트는 좀 생각보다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특히나 클라이베르트는 너무 둔했던 것 같아. 체감이. 와, 근데 너무 둔하더라 진짜로. 너무 심각하게 둔해. 그래가지고 뭐 키도 커서 장점이 있긴 하지만 어찌됐든 둔한마 너무 둔하다 보니까 드리블이 조금 이제 더군다나 키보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좀 많이 답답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마지막은 이제 베르캄프입니다. 예, 베르캄프는 사실 좀 사람마다 좀 달라요. 누구는 조금 이제 높은 티어에 주고, 뭐 누구는 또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호불호가 좀 갈리는 스타일이긴 해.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슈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베르캄프 좋아해요. 그러니까 한 방은 있어. 진짜 뭐 예감도 있고 슈팅은 좋은데 전체적으로 뭔가 헤더, 뭐 마름이다 보니까 몸싸움, 거기에 스피드도 사실 조금 이제 가속력이 이제 낮다 보니까 퍼터도 조금 그닥 맛있지 않고, 그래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사실 베르캄프 정도면 2tier 정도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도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2.5tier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제 스타일에는. 근데 베르캄프는 좀 호불호가 갈려요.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2tier 정리를 해볼게요. 2tier 첫 번째 선수 우고 산체스입니다. 원래 우산 진짜 좋아하거든 내가. 그 레알 케미도 가능하고, 솔직히 성능 진짜 좋아요. 스피드도 빠르고 양발에다가 예감에 파워헤더까지 헤더도 잘해주는 선수야. 야, 지리죠. 너무 좋은 선수란 말이지. 근데 일단 문제는 우고 산체스가 몸도 좀 약하고, 그리고 일단은 개인기가 삼성이야. 힐투볼룰이 안. 저 역시도 뭔가 개인기를 많이 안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삼성이다 보니까 힐투볼룰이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좀 많이 큰 메타예요 현재. 그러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조금 더 아래 티어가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안 러쉬입니다. 러쉬도 마찬가지예요. 와, 러쉬 예전에 진짜 이걸로 우승했잖아 우리가. 진짜 좋은 선수입니다. 다재다능하고 예감, 파워헤더, 아웃사이드 있고 스피드, 중거리, 뭐 거기에 헤더 다 좋은데 역시나 삼성. 근데 뭐 가성비적으로는 저는 되게 좋은 선수예요. 그래도 여전히 좀 높게 평가하는 그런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토레스 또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달글리시도 2tier 정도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글리시도 정말 좋은 선수긴 한데 어찌됐든 2tier가 맞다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 이제 칸토나. 칸토나는 이제 장점은 진짜 다재다능하지. 뭔가 큰 단점은 없어. 그렇다고 해서 뭔가 특출난 장점도 없는, 뭔가 좀 애매한 느낌도 어느 정도는 있지. 예, 맞다. 그 다음 이제 바조 2tier, 그 다음 이제 푸스카스까지. 푸스카스는 진짜 2tier 줄 수 있는 게 짝발이긴 하지만 진짜 좋긴 해요, 푸스카스는. 예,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뭔가 뭐 랭커들이나 게이머들도 인정을 할 수 있는 선수야. 그러니까 사실 짝발이면은 티어가 낮을 수밖에 없잖아. 근데 푸스카스는 그걸 뛰어넘는 선수라서, 예, 물론 이제 짝발이기 때문에 더 높게 못 올라가는 건 있지. 그렇다고 해서 근데 뭐 2.5tier나 3tier로 떨어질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 근데 만약 양발이었다? 무조건 1tier지.
방금 추가된 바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아요. 바조도 진짜 좋긴 한데 요즘 메타가 근데 일단 헤더가 좀 많이 중요해졌잖아. 좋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헤더 때문에 조금 이제 2tier에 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1.5tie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5tier 일단 첫 번째 선수 셰우첸코입니다. 와, 좋더라. 양발에 뭐 침투되고 드리블 좋고 헤더되고 슛되고 다 되더라. 거기에 케미도 좋고. 예, 셰우첸코는 진짜 너무 좋던데? 옛날로 따지면 진짜 옛날 크레스포 같은 느낌이야. 예, 옛날 크레스포의 양발잡이가 된 느낌? 진짜 다재다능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셰우첸코는 충분히 1.5tier, 예감의 파워헤더 아웃사이드까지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그 다음 이제 에우제비오입니다. 사실 에우제비오는 예전에 제가 뽑았을 땐 좀 아래 티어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heel to ball roll이 좀 중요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는 조금 더 높은 티어에 줘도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1tier까지는 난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좋아. 근데 에우제비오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1tier로 뽑더라고. 근데 저는 1tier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찌됐든 1tier의 선수들보다는 저는 조금 단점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예감이 있었으면 몰라. 그러니까 중거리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 만약에 예감이 있었으면 또 얘기가 달라졌을 텐데 어찌됐든 1.5tier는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는 1.5tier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차범근 선생님입니다. 아, 좋죠. 너무 좋죠. 원래 차범근 싫어했는데 모먼트부터는 움직임도 좋아지고 정말 좋은 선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에토. 에토 그냥 지리지. 개빠르고 체감 진짜 좋고, 근데 다만 이제 몸이 좀 약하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5tier다. 그 다음 이제 반바스텐입니다. 아, 요번에 반바스텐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반바스텐 스타일 자체가 사실 키가 크고 약간 타겟터 같은 스타일인데 스피드도 빨라요, 심지어. 네, 그러다 보니까 높은 티어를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감 파워 헤더, 드리블, 헤더, 몸싸움까지 충분히 1.5tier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다. 그 다음 이제 크루이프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크루이프를 조금 높게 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일단은 움직임이 너무 좋아. 예, 크루이프는 사람마다 좀 달라요. 어떤 사람은 또 2tier에 넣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크루이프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뭐 스피드도 좋고 거기에 슈팅도 많이 좋아지고 되게 똑똑해. 뭔가 크루이프만의 그 엄청난 움직임이 좀 있어요. 써볼 때도 그랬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크루이프는 조금 높게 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드로그바입니다. 사실 드로그바 하면은 원래 좀 아래 티어로 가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드로그바가 진짜 전형적인 타겟터 스타일이라 침투 안 되고 답답하잖아. 근데 이번 모먼트는 좀 다르더라. 침투도 좀 잘 되고 헤더도 잘 되고, 몸싸움에 슛도 좋고, 그래서 충분히 저는 1.5 티어에 조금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이 티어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찌됐든 뭔가 올려만 놓으면은 다 넣을 수 있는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드로그바는 1.5 티어. 그 다음 이제 루니입니다. 루니가 사실 톱으로 봤을 때는 조금 느릴 순 있어요. 스피드 자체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뭐 그래도 나쁘진 않고 좋긴 한데, 뭐 슛도 좋고 양발에, 그리고 연계, 수비력, 그리고 뭐 몸싸움, 이게 밀고 들어가는 게. 사실 스루패스를 넣었을 때 뭐 스피드로 압도는 안 돼도 이제 힘으로 압도가 되지. 예감도 있고. 루니는 그래도 진짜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루니를 1.5 티어에 넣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대망의 1 티어 첫 번째 선수 앙리입니다. 저는 앙리를 굉장히 높게 칩니다. 여기 있는 선수들보다 한 단계 위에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아니 키도 크고 체감도 좋고 ZD 때리면 다 들어가고 뭐 단점이 있나? 전 진짜 좋다라고 봐요. 헤더가 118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헤더도 잘하고 그냥 스루패스 찌르면 다 잡고, 저는 앙리는 되게 높게 칩니다. 그래서 앙리는 무조건 1 티어. 그 다음 이제 굴리트입니다. 사실 굴리트를 평가를 할 때 뭔가 아이콘에서 뭔가 확 달라진 느낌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1 티어냐면 애초에 여기 있는 아래에 있는 애들도 1 티어야. 워낙 이제 하위 시즌도 좋다 보니까 이 모먼트가 상대적으로 뭔가 다른 선수에 비해 특출난 느낌이 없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1 티어죠, 이거는. 이 하드웨어에 이 스피드가 나와요. 슈팅도 좋고, 물론 이제 골결정이 좀 낮긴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뭐 연계 부분이나 드리블, 뭐 헤더, 그냥 뭐 설명할 필요가 있나요? 그리고 요즘 이제 톱을 내려서 수비를 많이 하잖아. 그럴 때 또 수비력도 좋고 그냥 완벽합니다. 저는 1 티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펠레. 근데 펠레는 아마 물어보면 다 1 티어라고 할 거야. 사실 케미가 아쉽긴 한데, 이거는 케미를 안 받아도 좋을 뻔. 진짜 개질이긴 하지. <laughs> 사실 키가 작고 몸무게도 사실 덜 나가긴 하지만 다른 장점이 진짜 많죠. 빠르죠. 그리고 박스 안에서 슛 때려봤어, 디디? 다 들어가. 거기에 연계, 사이드로 빠졌을 때 크로스, 체감, 헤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네. 그때 당시 현금 7,700만원짜리였는데 네. 거의 뭐 GV70 정도 느낌이죠. 네. 벤츠 느낌이죠. 1tier. 그 다음 마지막으로 호나우두. 와, 개 좋더라 진짜로. 원래 호나우두 자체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도 1tier를 뽑을 수밖에 없는 건 원래는 중거리가 별로였단 말이지. 근데 이제는 중거리가 좀 많이 보완이 됐어. 사실 호돈의 단점은 중거리밖에 없었단 말이지. 근데 중거리가 좋아지고 나머지도 더 개 좋아졌어. 이거 140까지 나오잖아. <laughs> 헤더 몸싸움까지. 근데 완벽합니다. 그래서 호돈을 1tier에 넣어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먼트 공격수 티어리스트 총정리 해봤고요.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관적인 기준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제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고요. 공격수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공미, 윙어, 뭐 수미, 센터백까지 제가 하나하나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You are my girl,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lay me 세루루 에비툴리미.